오늘은 빌라모아 마닐라에 있는 오늘 밤 출국인데 출국 전에 한번 와봤어요. 그린피 2550, 캐디 500, 그 다음에 카트가 뭐 800에 1000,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네. 마지막 날 골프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락커 나와서 저쪽으로, 저기 오른쪽 저쪽으로 가면은 저기가 스타트 라인인 것 같아. 우리 점점 왜 뒤로 밀리냐. We go? We go?
Ah, wait. Ay, ikaw yata ang solo.
If coming rain, no cover here?
Oh, you buy.
아, 이 카트에 rain cover가 없대요. 아, 씨. 우리는 후반전부터 돌기로 했어요. 저기 저쪽에 좀 이렇게 트래픽이어가지고 여기도 가면 사람 있겠지만 여기는 예약하고 오는 곳이 아니라 그냥 오면 됩니다. 그냥 밤 비행기 타고 한국 가시는 분들은 점심 전에 그냥 슬렁슬렁 나와서 18홀 돌고 그러고 공항 가시면 돼요. 도심에 있는 거지. 그래도 어쨌거나 도심에 있는 거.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후반 첫 홀인 것 같은데? 10번 홀? 맞네. 10번 홀. Blue tee에서 시작을 한답니다. 여기는. 여기 실버도 있고, 저 시니어 티도 있고, lady tee도 있는데, blue. 저기 챔피언은 저 뒤에 챔피언. Oh my God.
오케이, 괜찮아.
라인 확 당겼다. 역시 첫 티샷은 조지고 시작하는 거지? 현재 시간은 7시 30분.
마지막.
나 저기 나무 맞고 떨어졌다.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되는 거야?
Not allowed. Not allowed. Mom, I don't know the yard.
Yeah.
Meter, meter.
Meter?
1 미터.
210.
210?
Yeah.
아씨, 나무 맞고 뒤로 빠꾸로 와버렸네. 아, 참. 아이, 야, 뒷땅이다. 야, 이거 봐라. 아, 오바냐?
Right?
야, 이거 카트 타는 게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냥 캐디백 끌고 다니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아, 언니들이 카트를 신경을 안 쓰네. 카트를, 씨, 카트를 우리가 끌고 다녀야 되네, 이거. 겁내 불편한데? 이거 페어웨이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카트길로만 다녀야 되니까, 어?
카트 타는 게 더 안 좋네. 아씨, 카트를 안 타는 게 더 나은 거야. 오늘 날이 흐려서 그런 건지 이 조경이랑 이런 거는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그린 컨디션도 되게 좋아. 관리 잘 됐어. 페어웨이도 그렇고. 아노.
Left to right. Downhill ah.
Left right.
Yeah. Yes, in the hole. Inside! Ow! <laughs>
빠르고 자네 내리막이다. 아, 이거 들어갈 뻔했는데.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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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아, 이거 알치기 하고 있어. 두 번째 홀. 빌라모아 11번 홀. 근데 여기 뭐 저기 없어. 아하, 낫다 이게 씨.
똑바로 오케이.
아, 비가 벌써부터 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홀 치는데, 두 번째 홀 티샷 중인데 비가 오고 있어. 아니, 끌고 다니는 게 최고네. 캐디랑 같이 그냥 끌고 다니는 게. 나 여기다, 나 여기. 아무리 봐도 이거 캐디백 이렇게 끌고 다니는 게 서로 편한 것 같아, 서로. 카트 의미가 없다, 카트. 190 하더면은 180? 180m?
Yeah, 180 meter. Left to.
아, shit,
Left to. Before.
아, 저공 비행으로 잘 쳤는데 살짝 돌았네. 여기 나무들이 이렇게 양쪽으로, 페어웨이 양쪽으로 나무들이 쭉 있어서 second shot이 지금 나무 밑으로 치기 때문에 곤란하네. 정중앙으로 보내야 되네. 정중앙으로 무조건. 조심해라. 어, 됐어. 오케이. 이거 또 우리가 카트 가지고 가야 되잖아, 이거 또. 이게 씨, 카트를, 캐디들은 저러고 그냥 가고, 야이씨, 카트를 가지고 가야 돼. 아, 이게 좀 계륵이네. 캐디 언니들이 카트를 신경을 안 써. 아, 짧았구나. 씨, 저공이어갖고 짧았어. 어휴, 너무 세다.
Right! Hip!
아, 너무 세다, 씨.
Ay, sayang.
Short hole. 아, 파3. 그러니까 얼마 나왔어?
35.
135? 9. 세 번째 홀 파3 135m짜리.
아, 적당이야.
짧다, 짧어, 짧어. 아, 땡겼어. 아우, 비가 제법 내리고 있어. 오늘은 그냥 폭우가 와도 수중전이야. 어쩔 수 없어. 카메라만 잘 가리면 돼.
Hmm.
Go. Nice. Kulang pa. Par 5.
자, 파5랍니다. 옆홀 바로 파3 다음에 빌라모아 13번 홀. 근데 뭐 여기 뭐 설명이 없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13번 홀 파5 페어웨이였습니다. 직진. 똑같아. 다. 스타일이 양쪽으로 나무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중앙으로 안 보내고 약간 밀리든가 땡기면은 나무 밑에서 어렵게 쳐야 돼. Oh my God! 아, 뭐 또 되나? 와.
여기 빠따이 없나봐. 그냥 치나봐.
어.
어?
My ball? 스릭손. 스릭손? 어, 야, 저기 땅바닥에다가 놓고 그냥 치네.
Nice out.
파5 di ba?
Par 5, par 5.
오케이.
Oy, go! More go!
뒤에서 push도 없고, 앞에 traffic도 없고, 좋네.
50 yards.
50 yard. 오케이. 50 yard.
Straight.
Target? Right?
Right to left.
Right to left.
Nice. Up! Go! Go! Nice on. Four on.
그린이 소프트하지가 않고 딱딱해가지고 빨라요. 빠르고 run이 많아. 아, 이놈의 보기 아주 그냥. 빌라모아 14번 홀. 파4. 핸디캡 2번이네. 오!
Nice.
Wow! 오케이. Oh my, 또 이러네.
Good.
저기도 우리 언니 찾으러 가네. 저기 우리 언니 공 찾으러 간다, 저기. Dito na, dito. One penalty.
Shot!
좋다.
On the green.
아, 야, 헷갈렸어. 여기 6번하고 15번하고 같이 있어. 자, 15번 파4. 하, 넓습니다, 아주.
그렇지. 오케이. Good shot.
뭐 재밌지? 이 정도면 깨끗하고. 야, 씨. 그니까.
내 건 어디 가버렸대야?
자네 거 저 안으로 들어가나 본데?
아.
야, 이것도, 야, 이 나무. 아, 잘 못 왔네. 우드로 펀치샷.
Nice out.
우드로 펀치샷은 처음 해봤네. 보통 7번이나 5번 잡고 펀치샷 하는데 잘 왔네. 잘 왔어, 잘 왔어. 빌라모아 16번 홀. 아, 여기도 핸디 4번이면은 어? 난이도가 있는 거네.
아, 똑같아.
Oh! Clap!
쇼카스로 잘 갔는데 bounding을 못 봤어. 210 야드?
To the green.
아, 그러면 우드 쳐야 된다, 우드.
Yeah!
아, shit.
Go!
아, 나무를 맞으면 어떡해.
3.
아씨. 아, 나뭇잎 잎사귀 맞아갖고 뻗질 못했네. 과감히 two on을 노렸는데. 뭐 3 on 하면 됐지 뭐. 그 메모리 용량이 꽉 차가지고 촬영이 1도 안 되고 있었어. 후반전에 촬영이 1도 안 되고 있었어가지고 마무리를 이렇게 해야 되네. 18홀 잘 쳤고 중간에 여기 애들 뭐 토너먼트가 있어가지고 조금 밀리긴 했는데 7시 20분 tee off 해가지고 12시에 마무리했습니다. 12시. 오늘 날씨도 너무, 지금 좀 해가 나왔는데 날씨도 너무 좋았어. 자, 어땠어 오늘 빌라모아?
아, 아기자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플레이.
그 마닐라 시내에 있는 거 치고는 괜찮지?
그냥 가까이 있는 사람들 와서 치기 괜찮은, 연습하기도 좋고 접근성이 너무 좋아.
금액도 오케이.